요요가 걱정되십니까? 그럼 주스 단식을 한번 추천해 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들꽃지기입니다. 저는 오늘 단식 4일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이제 본단식을 하기 위해서 예비식 3일을 마쳤고 오늘은 본단식 첫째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또 시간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본단식 오늘은 지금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그리고 날짜를 한번 확인시켜 드려야 되겠네요. 5월 16일 1시 30분 정도, 점심시간이 조금 넘었는데 오늘 오전에 좀 바빠가지고 제가 좀 늦었습니다. 그리고 몸 상태는 배고픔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제 얼굴이 좀 굶은 사람 같습니까? 뭐 홀쭉해졌습니까? 안 그러면 광이 더 나가지고 더 막 먹은 것 같습니까? 배고픔은 거의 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막 고기를 먹거나 배부르게 음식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쓰는 힘은 이렇게 떨어진다 할지라도 평상시 우리가 움직이는 힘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 아내하고 이제 단식을 같이 시작했는데 제 아내는 이제 어젯밤에 두통이 좀 있다 해서 손끝따기 아시죠? 손끝따기를 좀 했습니다. 이제 금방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단식을 하시면서 기본적인 지식이 좀 있으면 아주 쉽게 금방 넘어갈 수가 있죠. 그리고 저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제 소변에 염분 체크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좀 이따 화면에 띄울 테니까요. 1.0이 나왔습니다. 우리 몸에 이제 염분 농도가 0.9가 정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단식 하시면서 소금 농도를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금 농도도 아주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요 단식은 주스 단식입니다. 여러분 요요가 단식하고 난 뒤에 요요가 걱정되십니까? 그럼 주스 단식을 한번 추천해 봅니다. 주스 단식은 요요를 아주 없게 하는데 저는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오후에는 제가 이제 산책을 나갑니다. 산책 코스는 바닷가 산책입니다. 나중에 바닷가 산책을 하시면서 또 잠깐 만나 보시죠. 그러면 위에서 하는 것은 이것으로 마치고 산책길에서 여러분들 다시 뵙겠습니다.
예, 호도마을 오신 분들이라. 오늘 좀 들었네요, 그래도.
예, 이게 최고 잘 그런 말입니다.
예, 예. 요걸 가지고 이제 바로 이제 그 깨지 무야 찌개, 멸치 쌈밥을 요걸 가지고 해무야 이제 한 세 명 먹다가 둘 죽을 몰라.
전에 가가 사시미 좀 사가
아니, 아니, 우리가 못 먹어, 못 먹어. 우리가 다 단식을 지금 이렇게 굶고 있는 오늘 지금 굶은 사람들 다.
아, 지는.
멸치를 제일 싫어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여기는 멸치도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무릎이 안 좋지. 그럼 무릎이 밤새 하거든요. 저 하다 보면 조금 재밌어가지고 뽕을 뽑거든요. 이게.
인스타랑 유튜브는 그냥 시간, 그냥 노동이에요.
네, 노동이에요, 노동.
시간만큼, 구간만큼.
지금 요 멸치를 막 쪄서 바로 나온 겁니다. 죽방에서 잡아가지고 이제 쪄서 말리는 과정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지금 잡탕으로 되어 있죠. 나중에 이제 요것을 다 가려내서 멸치는 멸치대로, 요 밑에 복어는 복제이는 복제이대로, 뭐 요거 뭐 오징어는 <laughs> 꼴뚜기는 꼴뚜기대로 뭐 다 이렇게 가려서 그렇게 이제 해서 제품이 나갑니다.
아, 보고 작은 게 너무 귀엽네요.
이제 이거 산책로 중에 있는 과정이라 이제 지역민들하고 잘 이렇게 지내면 서로가 얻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내일 모레 달걀 갖고 내려올게요. 지금 저희는 산책로, 바닷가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산책로 중에 죽방렴을 직접 들여다볼 수 있는 곳에 왔습니다. 지금 저기는 이제 다리를 건너서 가면 죽방렴에 이제 바로 들여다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지금 할머니가 <clears throat> 지금 바지락 캐는 거거든요. 지금 이제 바지락 철이니까 저것을 캐면 하루에 한 5만 원에서 한 10만 원 정도치 한 분이 그렇게 캔답니다. 잠깐 이제 물이 났을 때 하루 종일 캐는 건 아니고 오늘 물때가 이제 오늘이 8물 정도 되는 모양이네요. 8물 정도. 곧 이제 물이 들면 이제 올라오겠죠. 물이 빠졌을 때 한 두세 시간 캐는 거니까. 요것은 이제 아까 전에 멸치 찌는 집에서, 죽방렴 멸치 찌는 집에서 저에게 줬는데 내가 먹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손에 묻혀서 기름이 막 있네요.
근데 그 갈매기나 이런 새들이 되게 많아.
일부러 여기, 예, 여기, 아니, 오늘은 없네요.
어, 지금 없는데?
원래 엄청 많은데.
아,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계속 있어서 그런가 봐요.
있어서 그런가.
예, 엄청 많아요.
아, 보이네?
멸치.
저 바닥에.
멸치가
저 멸치야?
다 멸치인데요? 장난 아닌데?
소리 같아.
대박. 행님. 와. 지금 따고 있나 봐요, 여기 아래로.
우리 이게 문을 열어놨었나?
오늘 이제 제가 단식 4일째 이제 본단식 첫째 날입니다. 실제 이제 오늘부터 제 몸에서 입에서 냄새가 많이 날 겁니다. 이제 상담할 때 문제라 마스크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본인은 잘 모르는데 이제 상담을 해보면 한 3일째부터 해가지고 단식 한 8일째, 이제 9일, 10일째 요때 이제 몸에서 엄청난 냄새가 나거든요. 요때를 잘 넘기셔야 돼. 자기가 이제 맡아보고 내 냄새 안 난다고 이제 그러면 안 되고, 이제 그 정상적인 사람이 있을 때 옆에 지나만 가도 많은 이제 냄새들이 나는데, 그것은 이제 몸에 독소들이 빠져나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입을 통해서, 코를, 호흡을 통해서, 또 몸 세포 하나하나를 통해서 그 독소들이 빠져나간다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저희 집에 다 도착을 다 됐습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